나쁜 습관을 변화시키는 첫 번째 단계는 그것들을 직시하고 자신의 행동에 대해 확인하고 외치는 방법입니다. 만약 자신이 패스트푸드를 먹는 습관을 없애고 싶은데 발걸음이 그쪽으로 향해 간다면 자신에게 소리내어 말해 보십시오. 나는 지금 햄버거를 먹으려 해. 하지만 나에게 이건 필요가 없어. 먹으면 살이 찌고 건강을 해칠 거야. 이렇게 나쁜 습관에 대해 큰 소리로 말하고 직접 듣게 된다면 그것이 초래할 결과는 더욱더 현실적으로 느껴지게 됩니다. 그 행동에 무게를 더하게 되는 것이죠. 다른 예로 매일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을 목록으로 작성하여 현관문에 붙여놓고 출근을 하면서 큰 소리로 외치는 것입니다. 나는 점심을 먹고 나서 우체국에 꼭 갈 거야. 그러면 실제로 그 일을 할 가능성이 커지게 됩니다. 행동에 대한 필요를 스스로 인식하면 모든 것이 달라질 수 있으실 겁니다.